엄마.
쉿.
불가능해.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 내 회사는 이미 파산했고 게다가 내 몸도 점점 나빠지고 있어. 그들에게 더 나은 삶을 줄 수 없어. 오히려 그들을 짐지게 할 뿐이야. 아, 방금 연기 잘했어. 협조해줘서 고마워.
이런, 페이페이, 감히 이런 식으로 나를 속이다니.
이 차를 팔아서 회사 직원들 월급부터 줘. 벌써 몇 달째 월급을 못 받았잖아. 자네가 대신 그들에게 미안하다고 전해줘.
사장님, 집은 이미 파셨잖아요. 이 차는 사장님의 마지막 재산이라고요. 팔아버리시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시려고요?
아빠, 엄마가 파산했대. 우리 엄마를 좀 도와드리는 게 어때?
그래, 딸아. 아빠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어. 가자. 우리 먼저 집에 가자.
됐어, 그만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알았어요.
어, 은택 씨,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는 회사잖아요.
페이페이, 제가 오늘 온 건 당신에게 좋은 프로젝트를 가져다주기 위해서예요.
이 반짝거리는 거 정말 예쁘네요.
페이페이, 당신이 이걸 좋아하니 다 당신에게 줄게요. 페이페이, 당신이 승부욕이 강하다는 걸 알아요. 이 몇 년 동안 당신에게는 당신만의 고충이 있었죠. 하지만 때로는 압박감이 너무 큰 것도 좋은 일은 아니에요. 오히려 애인과 가족이 곁에 있어주면 더욱 동기부여가 되지 않겠어. 내 회사가 파산한 일은 이미 알고 있어.
네, 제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이유가 바로 징징에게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어서였어. 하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네. 내 회사가 버티지 못했어. 이 모든 건 나 혼자 감당할게.
페이페이, 내가 어제 주차장에서 비서와 나눈 대화. 내가 다 들었어. 너를 이해하기 위해서. 하지만 나는 생각해. 좋은 삶이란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아니야. 우리 가족이 마음을 터놓고 함께 어려움을 마주하는 거지. 이 몇 년간 나도 창업하면서 돈을 꽤 모았어. 내 카드에 200만이 있어. 내 회사 위기를 해결하는 데 써.
이건 내가 받을 수 없어. 처음에는 다 내 탓이야. 사업에만 신경 쓰고 너와 아이들을 소홀히 했지. 이 돈을 가지고 징징이랑 잘 살아봐. 너를 짐지게 하고 싶지 않아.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현재와 미래야. 우리가 함께 노력해서 우리 딸이 사랑이 가득한 환경에서 자라게 할 수 있어. 페이페이, 옛말에 부부가 하루만 같이 살아도 100일의 은혜가 있다고 하잖아. 조금만 어려움이 닥쳤다고 우리 부부 사이의 보루를 쉽게 무너뜨릴 수는 없어. 페이페이, 우리 다시 합치자.
응.
나는 믿어. 가족들도 우리가 다시 함께하는 걸 지지해줄 거라고.